안녕하세요. 황영웅시대입니다. 6월 15일 진짜 영웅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진짜 영웅의 시간이 어떤 의미인지, 또 아티스트 순위 끌어올리기가 어떤 결과로 나타나는지 이렇게 잘 알고 하시는 것으로 생각되지만, 또 혹시 새로 들어오신 분이라든지 아직도 의미를 잘 모르시는 분이 계실 수가 있어요. 카페에는 참여해서 있지만 이런 활동에 참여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진짜 영웅의 시간이라는 말은 들어봤는데 정확히 모르고 계실 수도 있어서 제가 부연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진짜 영웅의 시간은 어떤 팬의 제안에 의해서 시작된 것으로 제가 이렇게 알고 있어요. 그래서 가수님의 생일, 생시죠. 94년 10월 28일에 가수님 태어났대요. 그래서 오전 10시 28분, 오후 10시 28분에 우리가 다 같이 뭔가를 하자, 이런 의미로 시작이 됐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가수님의 팬이 되었지만 특별한 힘이 있어서 가수님의 팬이 된 게 아니에요. 그죠? 어느 날 TV를 보다 보니까 멋진 청년 하나가 노래도 잘하고 멋진 청년이 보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가수의 팬이 되었는데 작은 힘 하나하나가 모이다 보니까 가수님을 지금의 위치까지 끌어올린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끌어올렸다기보다는 가수님의 타고난 천재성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우리 가수가 그렇게 노래를 잘하지 않았다면 우리가 이렇게 나오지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가수님이 팬들이 이렇게 많이 모인 것은 또 가수님의 어떤 타고난 그런 부분이 있어요. 외적인 뭐라든지 내적으로 인간적인 그런 어떤 부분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합쳐져서 우리 가수님의 팬이 된 것 같아요. 노래만 잘한다고 또 팬이 되는 것도 아니고 또 잘생기기만 했다고 팬이 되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가수님이 사람을 끌어들이는 그 어떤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모였는데 진짜 영웅의 시간은 그런 거예요. 큰 힘이 하나가 된 게 아니라 작은 힘들이 모여서 뭔가를 이뤄내는 그런 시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가 그 예로 지금 검색 총공을 하고 있는데 5단어를 했어요. 그렇죠? 황영웅, 떡에옷, 당신편, 오빠야랑 함께해요, 황영웅, 이렇게 해서 다섯 개를 시작을 했는데 1위에서 5위까지 딱 도배질을 했어요. 그렇죠? 우리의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근데 진짜 영웅의 시간이 그런 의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영웅의 시간에는 그럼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 아티스트 순위 끌어올리기를 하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멜론에 있어서 우리가 이제 서명을 잘해서 곡 순위를 끌어올리는 부분이 하나가 있고요. 또 이거 진짜 영웅의 시간은 곡 순위가 아니라 가수의 인지도를 높이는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뭐 99도 회원님 계세요, 뭐 상위 1%예요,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잖아요. 이게 다 거기에 포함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이제 진짜 영웅의 시간에는 그럼 어떤 것들을 하느냐?
기본적으로 검색 총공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황영웅 검색을 하고 들어가요. 그 다음에 무엇을 하느냐 하면 좋아요를 눌러줘요. 좋아요를 97개, 지금 시작하시면 97개를 누를 수가 있어요. 그거 하시고 기존에 하셨던 분들은 113개까지 할 수 있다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좋아요를 어떻게 눌러줘야 되느냐 하면 곡을 다 찾아보면 55개가 있고요. 앨범이 4개가 있어요. 가수님 지금 4번의 앨범을 발매했어요. 미니 앨범 발매했고, 그 다음에 해바라기라는 디지털 싱글을 또 한 번 했고요. 그 다음에 정규 앨범 발매했고, 이번에 이제 또 디지털 싱글 해가지고 총 4개의 앨범을 발매했고요. 그리고 멜론의 비디오가 5개가 올라가 있어요. 그거하고 포토 33개 이렇게 해서 많이 누르신 분은 113개까지, 또 아니신 분은 97개까지만 누르셔도 99도 회원 상위 1%가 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앨범의 평점도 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다양하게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 드렸어요. 그죠? 그렇게 해서 그거 다 따라 하시면 되고요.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황영웅 검색하기부터 시작을 해서 아티스트 사진 클릭하고 비디오 보고 포토 보고 팬카드 릴레이 참여하고 팬톡을 쓰고요. 그 다음에 팬톡에서 좋아요를 50개를 눌러줘요. 그렇게 하면 돼요. 근데 하루에 한 번 하라 그랬어요. 오전이든 오후든 하루에 한 번 하면 된다 그랬고요. 그 외에 만약에 오전에 다 했다 그러신 분들은 오후에 숫자가 정해지지 않은 걸 하면 되겠죠. 그렇죠? 숫자가 정해지지 않은 거, 비디오 보기, 사진 보기, 그런 것을 많이 하시면 점수가 올라갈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루에 잠깐의 시간을 내서 한번 해보자 그랬는데 그것을 언제 하느냐? 10시 28분에 다 같이 총공으로 하자. 그런 의미로 시작된 것이 진짜 영웅의 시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오늘은 카페에서 보면 그 진짜 영웅의 시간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뭐 뭐 뭐 해라 이렇게 우리가 혹시 빠뜨릴 수 있는 거 다 자세하게 해 주셨는데 진짜 영웅의 시간에서 하는 거 5가지 다 생각하시면 돼요. 크게 보면 6가지, 작게 보면 5가지, 5가지인데 일단은 검색을 하는 거예요. 검색 황영웅 이렇게 검색을 시작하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팬톡을 써줘야 되고 다른 사람이 쓴 팬톡에 좋아요를 눌러줘야 되고 그 다음에 나의 팬카드가 있어요. 팬카드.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자랑을 해야 돼요. 자랑을 해야 되고 또 비디오를 봐야 되고 사진을 봐야 되고 이렇게 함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가수님과의 친밀도 상위 1%가 목표예요. 상위 1% 가는데 제가 보니까 한 1200등 안에 들면 상위 1%가 돼요. 상위 1%가 되고 99도 회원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근데 이제 아침 일찍 들어가서 보면 99도 회원들 딱 나타났어요. 그래서 조금 기죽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거 좋아요 97개 누르고 그거만 해도 제가 이제 시작을 해보니까 첫 스타트 할 때 한 92도 이렇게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 92도에서 이제 99도까지 끌어올리기가 힘드는 거죠. 그래서 남들만큼 하면 남들만큼 하는 게 아니에요. 남들만큼 하면 뒤처지는 거예요. 그분들이 더 잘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남들보다 더 잘해야지 남들만큼 하는 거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남들보다 더 잘하기 위해서는 사진을 더 많이 봐줘야 되고 비디오를 더 많이 돌려줘야 돼요. 다른 거는 숫자가 정해졌어요. 그 다음에 팬톡을 더 많이 써줘야 되고, 팬톡 쓰기, 비디오 보기, 사진 보기, 여기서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하면 순위가 순식간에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카페에서는 많은 것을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 지금 보니까 9시에 올렸는데 뭐 조회수가 많진 않아요. 다들 잘 알고 계셔서 그럴 수도 있고요. 뭔지 모르게 긴 얘기가 나오니까 그냥 통과하고 이런 거라고 볼 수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이 우리가 더 많은 관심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관심을 가지는 만큼 커가는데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어요. 이 가수라는 직업이요, 내가 잘해서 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내가 노래를 너무 잘해. 내가 비주얼도 너무 좋고 뭐 인성도 좋고 다 잘해. 다 잘해도 팬들이 뭔가를 해주지 않으면 안 돼요. 내가 해서 할 것 같으면 내가 1등 하죠. 근데 내가 해서 안 되는 것이 이 가수라는 직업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연예인, 스타라는 직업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우리 자녀들 키울 때 이런 생각 많이 했을 거예요. 자녀들이 막 밤 새벽 2시까지 잠 안 자고 공부해요. 그랬을 때 우리가 어떤 생각을 했느냐면, 그거 내가 해줄 수 있으면 정말 내가 해주고 싶다 이런 생각 많이 했을 거예요. 근데 그거를 꼭 자기가 해야만 되는 거였잖아요. 근데 이제 가수라는 이 일이 그런 것 같아요. 내가 해서 되는 게 아니야. 내가 아무리 잘해도 안 되고 누군가가 해줘야지만 될 수 있는 거예요. 가수님은 팬들에게 의지할 수밖에 없어요. 팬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내 위치가 달라지는 거지, 내가 노래를 잘하고 아무리 곡을 많이 내도 안 된다는 거죠. 내가 아무리 곡을 많이 내고 아무리 멋있고 아무리 이렇게 잘하려고 그래도 팬들이 응원해주지 않으면 안 되는 게 이게 스타라는 직업이다 이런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 그래서 가수님을 말로만 생각으로만 키우면 안 돼요. 말로만 생각으로 하면 안 되고 행동으로 보여줘야 돼요. 행동으로 보여줘야지만 결과로 나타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또다시 진짜 영웅의 시간이, 첫 번째 진짜 영웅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다 같이 동시에 총공을 해서 다시 한번 아티스트 순위를 끌어올려줬으면 좋겠어요. 아티스트 순위 지금 현재 볼게요. 몇 위로 가고 있는지. 가수님이 2위, 3위 정도는 갈 수 있었는데 지금 많이 이제 내려가서 있어요. 우리들이 방심하는 사이에 이런 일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하루라도 방심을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지금 그 뭐죠?
BTS? BTS, 이 친구 BTS인 것 같아요. 그 친구가 1등으로 올라가 있고요. <laughs> 언제 저랑 친구 됐죠? 하여튼 그 친구가 올라가 있고, 우리 가수님은 12 밑으로 내려갔네요. 뭐 BTS 정국 진 다 나왔어요. 제가 요즘 뉴스를 조금 봤어요. 근데 얼굴은 몰라요. 이름만 알아요. 이름만 알고 이런데, 아, 우리 가수님이 아티스트 순위에서 21위까지 갔어요. 무려. 최소한 5위까지는 끌어올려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어, 성인 가요 부문에서는 보면 뒤로 쭉 내려갔어요. 우리 두 번째 장 내려가는 것도 억울했는데 지금은 세 번째 장, 네 번째 장, 다섯 번째 장까지 왔어요. 떡의 옷이 현재 56위를 가고 있습니다. 정말 창피해서 말도 못할 정도로 이렇게 가 있는데 우리가 또 힘을 합치면 끌어올릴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언제 그 힘을 내주실 건지 오늘이었으면 좋겠어요. 함께해요. 황영웅시대입니다. 감사합니다.